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폭력을 휘두를 시간이네요.
안녕. 약발 좀 받아볼까?
받아보라고! 난 죽지 않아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한숨 자라! 독은 독으로. 그린 드링크! 꽉 잡으라고 친구! 함께 돌아보자고! 내 손바닥 아니야.
한번 버텨보라고. 좀 받아볼까?
잡았다 이놈!
위생명. 장난은 그만하지. 약발 좀 받아볼까?
폭발적인 좋았어. 옐로우 드링크다.
내 몸에
버텨봐. 손바닥 아니야. 받아보라고! 돌아와라.
옛날처럼은 안 되는군.
돌아오라 와라! 내 손바닥 아니야. 숨 자라!
약발 좀 받아볼까?
함께 돌아보자고. 10배 속도로 간다. 받아라!
미안해요.
이 불꽃 한 점으로 꿰뚫는다.
모든 게.
다시 약발 좀 받아볼까?
돌아오라 와라! 내 손바닥 아니야. 한 발 받아라! 순식간에 끝내주지. 함께 돌아보자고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자비의 손길이다.
한번 버텨보라고. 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